오늘 본문 말씀 신명기 육 장 십 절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육 장 십 절로 이십오 절, 구약성경 이백칠십일 쪽입니다. 신명기 육 장 십 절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칠십일 쪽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부터 교독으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함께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시니라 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휴식과 또 주말 가운데 주말 동안 휴식과 교회 공동체 안에서 말씀과 찬양 그리고 교제만으로 가득했던 달콤한 주말과 주일이 어, 바로 몇 시간 전이었는데 월요일이라는 시간이 드디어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laughs> 언제 주말이 있었냐는 듯이 벌써 돌아올 금요일 저녁만을 바라보고 있는 저를 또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서울대 행복연구센터가 연구 조사한 바에 따르면 그 이름대로 사람들의, 사람들이 요일별로 느끼는 행복감에 대해서 조사를 했는데요. 행복감이 가장 낮은 요일은 목요일과 일요일이었다고 합니다. 보통 월요일이 제일 불행할 거다, 행복감이 낮을 거다 생각하는데 목요일과 일요일이었다고 합니다. 목요일은 가장 행복한 금요일이라는 시간이 다가오기까지 아직 하루라는 시간이 남아서 일 테고, 일요일은 주말에 행복감이 이 아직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이미 다 끝났다 라는 생각에 가장 행복감이 낮은 요일인 걸로 보여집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에 여러 가지 감정들로 표현되고 느껴지는 시간들을 지나게 되는데, 특별히 기쁨과 감사, 행복이라는 감정은 어렵고 힘들고 슬픈 감정이나 시간들보다 훨씬 더 빠르게 잊혀지게 되는, 어쩌면 휘발성이 가장 강한 감정들, 시간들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모세는 오늘날의 우리와 별반 다를 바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가지 주의를 전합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풍요롭고 평화로울수록 하나님을 더욱더 기억해라 라는 것입니다. 더 기쁠수록 하나님을 잊지 말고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하고 애굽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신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기억하고 인정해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감사라는, 또 행복이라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감사라는 긍정적인 감정은 휘발성이 빠른 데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야 할 곳은 애굽 땅이었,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이제 우상들이 넘쳐나는, 또 그것들을 숭배하는 이방 민족과 그들의 문화가 가득한 그 땅에서 이제 살아내야 되기 때문이죠.
다시 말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주되심을 기억하지 않고 감사함을 잊게 된다면, 하나님의 주되심을 잊게 된다면 그 넘쳐나는 우상과 이방민족, 이방민족의 문화 가운데에 하나님을 더 쉽게, 더 빠르게 잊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망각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저버린 인간에게는, 하나님을 저버린 인간들에게 남겨진 결말은 죄이고 죄로 인한 심판과 저주 그리고 사망일 뿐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자신의 마지막 순간에 자신이 사랑하는 후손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당부하고 있습니다. 풍요로울 때나 물이 없어 불평하던 힘들 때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일하셨던 것들을 기억하며 어려움을 겪을 때나 기쁠 때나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주되심을 인정하며 끝까지 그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지키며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셨던 그 말씀과 법례들을 지키라고 명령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과 삶을 살아가라 라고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한 주간 동안의 삶 가운데 늘 묵상하고 삶에 넘치게 하여서 그 말씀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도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 말씀 묵상 세미나 가운데에 강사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죠. 참 유익이 된다고. 그러나 우리는 이미 사실 알고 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넘쳐서 그 말씀과 동행하면 참 유익하고 기쁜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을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우리가 깊이 알고 있는 것이 있죠. 그 삶이 참으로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다라는 것이 참 어렵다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과 동일하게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세상, 살아가고 있는 세상은 우상과 또 하나님과 반대되는 문화와 가치들이 넘쳐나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그분이 행하신 일들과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기억하며 믿음을 지키는 일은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 말씀을 날마다 보며 그 말씀을 날마다 내 눈앞에 두더라도 그 마음을 지키고 내 생각을 하나님께 두는 것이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오늘 월요일부터 시작되는 세상에서의 삶이 벌써부터 두렵고 자신이 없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그런 우리에게 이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갈 방법을 전하고자 하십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럴수록 하나님의 말씀과 믿음을 지키려는 몸부림을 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들 중에는, 그러한 몸부림 중에는 우리 교회가 함께 하기로 결단한 것처럼 매일매일의 말씀 묵상이 있을 것이고, 또 이렇게 새벽 기도회가 있을 것이고, 또 주중에 있는 예배가 있을 것이며, 개인의 기도와 같은 영적인 시간도 있을 것입니다. 한 주간 믿음의 싸움을 싸우기 위한 나 개인의 영적 준비를 하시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 하나님이 전해주신 이 길, 이 방법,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기억하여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마음에 두어서 가나안 땅과 같은 우상과 하나님과 반대되는 가치와 어떤 문화가 넘쳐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또 살아갈 우리 자녀들과 가족들 그리고 이웃들에게 전하여서 함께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키는 우리 낮은숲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서울대 행복연구센터가 조사한 그 연구 결과를 보면서 제가 느낀 어떤 점을 전하고 말씀을 마치고 싶은데요. 어, 사람의 행복감이라는 것은, 사람의 감사함이라는 것은 희망, 기대감과 연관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희망이 없는 것, 희망이 아직 도착하지 않는 것 같은 목요일이 가장 힘든 것이고, 희망이 가장 넘쳐나는 주말 직전인 금요일이 가장 행복한 것이고, 이미 주말이 다 지나서 가장 행복한 시간을 기다리기엔 너무나도 먼 주일, 일요일 밤이 가장 불행한 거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일하실 것들을 매일매일 기대함으로 나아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것, 하나님이 내 일상 가운데 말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실 것들, 하나님이 보여주실 것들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우리 낮은숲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한 주 믿음의 싸움을 싸울 영적 준비를 열심으로 감당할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여러 지체들의 어려움을 살피고 함께 믿음으로 이어지고 지어지는 우리 교회 되게 해달라고 주님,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나에게 행하신 것들을 기대하고 또 기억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결단한 말씀 묵상을 충실히 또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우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한 주간 시작하는 우리의 일상 가운데에 우리 성도님들 삶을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